안녕하세요, 히르칸입니다. 오늘 해볼 덱은 쉬바나 코르키 덱 공략 알려드릴게요. 초반 증강체 같은 경우는 그냥 전투 증강체 나오는 대로 골라주시면 되고, 안 나온다면은 굴리는 게 좋아요. 삼 레벨 때 reroll 해가지고 조련사 유닛 찾는 게 핵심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조련사에다가 대충 세주아니 이성 찍는 게 가장 빌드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난동꾼이라던가 앞라인 유닛 이성 찍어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필요한 하이머딩거 이성은 찍었으니까 이코는 어차피 이성 찍기 어려워서 사 레벨까지 돈 모아볼게요. 곡궁 골라줄게요. 이따가 구인수 미리 만들어서 코르키한테 넘겨줄 거예요. 하이머딩거 같은 경우는 룰루 나오면 팔 거기 때문에 하이머딩거한테 코르키하고 소나 아이템 넣어서 써주면 됩니다. 아, 깜짝 놀랐네. 구인수 넣어주길 잘했죠. 질뻔. 사 레벨 됐는데 어 뭐야, 룰루가 바로 나왔죠? 이러면 그냥 삼 조련사 넣고 잠깐 쓸게요.
전통과 혁신.
오 레벨에는 나미 넣어서 신비술사 받아주거나 아니면은 징크스하고 탐켄치 써가지고 축제하고 포병대 받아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쇼진을 만들어줄 거니까 여기선 루덴의 메아리 골라주고 reroll 해가지고 필요한 유닛을 좀 찾아볼게요. 어 뭐야, 코르키가 벌써 나온다고? 이러면 그냥 바로 코르키 껴줄게요. 이게 왜 나오지? 룰루 이성. 야, 대박인데요? <laughs> 이게 나오네. 그리고 삼 조련사 그대로 유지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코르키한테 구인수하고 쇼진 그대로 넘겨줄게요. 딜러는 일을 잘하는데 <laughs> 앞이 너무 빨리 뚫렸죠. 난동꾼 유닛 그냥 아무거나 하나 사줄게요. 육 레벨에 난동꾼 넣어서 앞라인 챙겨주면 됩니다. 어, 육 레벨 됐고, 뭐야, 이다스가 나왔네? 뭐지 이번 판? 아, 뭔가, 뭔가 너무 잘 되네요. 쉬바나 나올 때까지 그냥 이다스로 사용해주면 되거든요? 이게 바로 떠주네? 야, 트타 이성. 진짜 이번 판은 너무 잘 되는데요? 어, 뭐야, 떴다. 대검 바로 골라서 이걸로 코르키 풀템. 그리고 나와있는 아이템으로는 이다스한테 덤불조끼 하나 만들어줄게요. 아, 소나 묻었네. 근데 저는 이다스하고 코르키가 있죠.
일단은 이다스로 골드까지 땡겨주고. 크, 이거거든요. 이다스로 앞라인이 튼튼해지니까 코르키가 미쳐 날뛰죠. 여기서 초월도 나쁘지 않긴 한데 한번 돌려볼게요. 피회복이 없어서 살짝 거슬렸는데 여기서 사냥의 전율 골라주고 일단 징크스 넣은 다음에 reroll 해가지고 필요한 유닛들 뽑아볼게요. 코르키하고 니코, 이다스, 니코 페어, 이다스 이성. 아, 원래 이다스 버릴 거긴 하지만 쉬바나 나올 때까지 써야 되기 때문에 이성 붙일 수 있으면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니코를 모으는 이유는 이제 후반에 쉬바나하고 같이 통상변환전 하면서 앞라인 책임져 줄 거예요. 소나 나왔고. 아, 앨리스 이걸 도망가 버리네. 아, 잠깐만. 설마 이거 앨리스 엔딩 나나? 안 되는데? 아, 앨리스 엔딩은 진짜 에반데? 잠깐만. 아, 에, 연장전 앨리스 너무 싫어. 아, 이게 앨리스 엔딩이 나버리네. 이제 소나한테 넣어줄 쇼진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 예? 어, 쇼진 나왔다. 이대로 그냥 받을게요. 그리고 징크스 빼고 소나로 바꿔주겠습니다. 아, 맞다. 지금 어차피 지금 이다스가 이성이잖아요. 그대로 니코 넣고 써줄게요. 축제 내리고 그냥 앞라인 더 튼튼해지는 게 좋죠. 아, 이성 아무것도 안 붙었네. 아쉽다. 레벨 됐고, 저는 거인 학살자 골라서 이다스한테 넣어줄게요. 저템 그대로 쉬바나한테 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코르키 이성에 니코 이성. 일단 붙일만한 건 붙였고 팔 레벨에는 신비술사 바드가 가장 좋긴 한데 안 나오면은 그냥 오코 유닛 아무거나 나왔을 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위치 괜히 바꿨네. 괜히 침장 맞고 서포까지 잘못 날렸죠. 안 바꾸는 게 더 좋았네. 근데 어차피 지금 사 코 이성 찍어서 웬만하면 딜로 이제 찍어 누를 수가 있다. 약간 일성이어서 딜이 좀 부족했던 거거든요. 자, 현재 일 등 가볍게 이겨버리고. 야, 근데 잠깐만. 이분 한 마리 남았네, 다이아? 어, 이거 잠글게요. 큰일 날 뻔했네, 몰랐으면. 가볍게 보내드리고. 지금 이제 십오 골드 정도 있는데 이것도 전령 끝나면은 구 레벨 갈 수 있죠. 구 레벨 가서 본격적으로 오 코스트 유닛하고 쉬바나 찾아볼게요.
오, 복제기 나이스. 이런, 오, 뭐야, 복제기 두 개? 나만 준 거야? 아니면 다 준 거야? 저만 줬네요? 이거 운이 너무 좋은데? 여기서 라바돈 골라주고, 자, 오코스트 유닛 찾아볼게요. 일단 쉬바나 나왔고, 바드도 나왔고, 아, 이거 그냥 복제기 하나 쓰고, 안 나온다? 쉬바나 그냥 이성 붙인 다음에 소라카보단 조이가 낫죠. 쉬바나한테 라바돈, 거인학살자, 덤불조끼 넣어주고, 아, 이거 뒷라인에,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리고 쉬바나는 탱템보다는 딜템을 주시는 게 좋아요. 그 브레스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딜템이 훨씬 더 좋습니다. 크, 미쳤다, 미쳤다. 사실 쉬바나 이성 찍으면 거의 일 등 확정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는 그냥 오코 이성 빨리 찍히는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핫. 그렇지. 서풍으로 띄우고 소나 스킬로 바로 스턴. 아, 쉬바나 브레스 너무 세요. 일성 아웃이 안 되죠. 여긴 이성 쉬바나거든요. 잠깐만, 이분은 이겼네? 누굴 이긴 거지? 바드 페어? 아, 삼성 찍었어. 이거 이제 견제 의미 없죠? 야스오 이성 조이 빼고 야스오 올리겠습니다. 바드 이성. 오케이, 바드 이성까지. 됐다, 됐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제발 서풍 맞아라. 서풍 뛰고 쉬바나 쿵쾅. 아, 피했네. 아, 미치겠네. 빨리 시식이라도 잘 들어가라. 아, 쉬바나 브레스 떴어. 아, 이분 아니 판도라 진짜 진짜 너무 싫네. 아니, 초고속모드에서 살코 삼성 찍으면 어떻게 막으라고 저걸. 오케이, 이번엔 맞겠지. 서풍 저격 했는데도 지면은 그건 뭐, 아이, 또 실패했네. 짜증나네 진짜. 그냥 막 옮기니까 예측이 안 되네. 아.
<laughs> 아니 쉬바나 이성 어디 갔냐고. <laughs> 삼만 딜 말이 되냐 진짜. 상대가 사기쳐서 일 등을 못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 덱도 평범하게 갔다면 충분히 일 등을 할 수 있는 덱입니다. 지금까지 초고속모드 쉬바나 코르키 덱 공략이었습니다.